이게 진짜 이렇게 계속 무한으로 쳐? 와, 씨. 아니, 면역 둘 있으면은 그냥 퉁 하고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그냥 게임이 끝난다고?
네자스! 그 상대는 굴단!
갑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상대방도 나랑 같은 덱인가? 느낌이 왜 그런 거 같냐? 왠지 모르겠지만 같은 덱 같은데? 자, 농사꾼. 체력 높은 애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그치? 어? 새 카드 성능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카드 두 장 일단 모였어. 그럼 얘를 어쨌든 다 때려야 되니까, 그러면은 죽음의 예언자가 두 장 필요했나? 얘들아, 죽음의 예언자가 두 장 필요한 거야? 광부 모였어 일단. 어? 하나, 둘, 세 개 모였어. 아, 광부는 아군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때려요.
모조리 다 쏴버려!
이거 누가 누가 더 먼저 파츠
관광하러 오셨어?
챙기나 그 싸움이잖아. 누가 더 빠르게 파츠를 만들어 놓냐 그 싸움이네.
나도 썩어 문드러져라.
뭐야, 이거 쓰는 리스트면 뭐 쓰는 거지?
나 책 가져간다.
광분이 두 장. 광광 끝. 얘가 체력 5짜리랑 붙으면은 아니지, 필드에 이렇게 많으니까 상관이 없겠네. 이거는 상관이 있고. 필드에 이게 개체수가 남는 것도 중요하구나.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관광 끝.
이렇게 해놓고 얘가 죽을 때까지 때리는 거잖아? 그럼 이 체력만 하고 곱하기 2 하면 되겠네. 아,
아무것도 말. 아이쿠 놀래라. 내가 언데드가 됐잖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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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대게도 있어, 대게 있어, 대게 있어. 상관없어. 대게 하나 더 있어. 이거 안 빠지면 돼. 오히려 좋아. 좋진 않은데 상관없어. 먼저 써. 오케이!
나 책 가져간다. 나 책 가져간다.
동전 버려도 상관없잖아, 이 덱. 오케이, 나왔고. 이러면 다음 턴에 킬각이지? 이러면 다음 턴 킬각이죠? 하나, 둘, 셋 하면은, 아니 다음 턴이 아니구나. 아, 오케이. 뭐 한 턴 줘, 한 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상관없어요. 어, 뭐야, 모독이네. 검은 하늘인 줄. 다음 턴 가자. 10코네, 10코, 10코 콤보. 응, 수고. 나가.
아, 걱정하지.
나가.
아이쿠 놀래라. 내가 언데드가 됐잖아.
이게 된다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 아니야, 결국에는. 이거란 얘긴데 이거잖아. 이게 진짜 이렇게 계속 무한으로 쳐? 와, 씨. 아니, 이게, 아니, 면역 둘 있으면은 그냥 퉁 하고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그냥 게임이 끝난다고? 아니, 만약에 얘가 먼저 죽어도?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와, 이거 계속 치네 이게. 와, 뭔데? 아, 잠깐만, 이거 아예 무한이야 그러면? 게임이 안 끝나?
30번 친다고? 와, 진짜 뭐 이래? 아, 뭐 이런 버그가 있어? 이건 버그지, 이거는 솔직히. 와, 말도 안 된다. 심지어 이게 놀라운 건 뭔지 알아요, 여러분? 개체수가 그냥 많이 깔려있고 이거 하나, 이거랑 이거 하나 3장 있으면 끝날 수도 있어요. 체력 다 더해서 이거한테만 면역 주면 되니까. 와, 이거네. 아니 뭐 이런 야생은 어썸하다 진짜. 어? 이게 야생인가? 이게 야생인가?